아이고, 오늘은 미용을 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이 미루고 미루던 도넛 밑에 이건 뭐냐면은 환희가 도넛을 이제는 적응을 해가지고 이거를 지가 어떻게 들쳐가지고 발을 빨기 시작한 거예요. 있는데도. 그래가지고 그걸 못하게 엄마가 이 박음질을 해놓은 상태고. 아무튼 그렇다. 환희야, 와야 가자. 지금 미용실 예약까지 삼십 분 남았으니까 환희랑 산책을 하면서 먼지도 잔뜩 묻히고 씻어야 되니까 가보자. 환희 가자. 가자, 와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랬다. 어, 그랬다. 아이고, 불편해가지고. <laughs> 갈까? 응? 갈까요? 어떡해.
애기 안녕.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애기야.
똥 싼다. 가자. 안 돼, 공격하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엄마 똥 싼대.
아니, 되게 환희랑 닮았어요. 진짜로. 어, 너무 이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얘가, 얘가, 환희가 무서워해.
무서워하는구나.
미안해, 미안해.
어, 애기가 무섭대. 어, 우리 갈게.
미안해, 미안해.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미용이나 하러 가자, 미용이나 하러 가자. 그래, 그래, 가, 가, 가. <laughs> 어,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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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좀! 코딱지만한 게 그냥 아주 그냥 동네 강아지들 다 서열 정리하려고 그래, 지가 아주. 응? 그러면 안 된다고. 너 이제 좀 이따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지, 지금. 어, 귀여워. 이완이! 어우, 귀여워졌네. <laughs> 그랬어, 그랬어. 응, 그랬어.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우리 한이 옷은 없었나?
저희, 제가 가져왔어요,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왜 안 걸어, 왜? 어? 발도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가 힘들었어? <laughs> 어? 집에 갈까? 아이고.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아우, 귀여워라. 야, 엄마 아빠가 좋아하겠다. 딱 귀엽네, 딱 지금이. <laughs> 왜 이렇게 애기가 된 거냐, 진짜로? 어, 너무 귀엽다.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어, 더 작아졌다. 미치겠다 진짜로. 어? 신발이랑 똑같아. 가, 가, 가. 들어가. 코딱지. 애기 강아지. 가. <laughs> 발 닦아야지. 일로와. 일로와, 이어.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하나 보자. 앉는다. <laughs> 어. 아니, 너 이렇게 작은 강아지였구나. 알았어, 안아보자, 안아보자. 응, 알겠어. <laughs> 안는다. 아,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하면 좋지, 너를? 응? 응. 응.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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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하나 먹고 가보러 가서 쉬어. 아. 아니 진짜, 야, 몇 번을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너 너무 작구나. 이렇게 작았었구나. 자, 앉아야지. 그렇지. 고생 많았어. 응? 맛있게 먹어. 가, 얼른. 여러분들 그 영상 보시던 중에 죄송한데요, 캘린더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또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짜잔, 이천이십육 년 환린더 보이세요? 이렇게 이게 나왔어요. 지금 스마트 스토어 그 링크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감사하겠습니다. 귀엽지요? 네, 귀엽죠? 그리고 뭐냐, 이거 이거 키링도 만들었어요. 보이세요? 이것도 이렇게 키링 삼 종. 항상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아, 아무튼 아 맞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죠. 슉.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이건 포스터형 달력인데 이번엔 캐릭터로 만들어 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최애 장난감들도 있고, 엄마가 이마에 뽀뽀한 거, 그 밀가루 반죽으로 아주 난리치던 날 이러고, 이거는 환희 집이랑 상자를 들고 있잖아요. 이거는 환희 입양 온 날이 구월 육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자신의 짐을 들고 있는, 귀엽죠? 아무튼 그래요. 자, 그러면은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어떡하지? 슉. <laughs> 아우, 시끄러. <clears throat> 일로 와, 시끄러. 조용히 해. <laughs>
어, 음, 음, 그래, 어, 어.
엄마가 좋아. <laughs> 야! <laughs> 야, 또 올라올 거야? 올라와 그러면. 올라와. 음, 올라 올라와. <laughs> 기다려요. 애기가, 애기가 오빠가 좋아가지고, 오빠가 좋아가지고. 어, 부들부들해. 이거 뭐야, 이거 살 뭉친 거? 어, 너 살쪘어? 너 살찐 거 맞지 진짜? 응? 엄마가 전화한다고 반겨주지도 않아. 그랬어, 그랬어. 엄마가 관심을 안 줬어? 어? 엄마가 관심을 안 준 거야? 어, 그랬어. 그랬어. 진짜로? 오빠가 좋다면 으렁, 오케이, 좋다.
우리 환희가 음, 이렇게 이쁜 애였어? 음, 어머 어머 어머.
자, 아빠한테 가자. 가자, 가자. 아빠한테 가서 보여줘. 빨리 가. 그래 또 아빠한테 가가지고 이용했다고 막 친다고 얘기해보라, 얘기해보라. 아빠다. 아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빠. 가버려, 빨리 가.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똑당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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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당해. 이거 뭐야? 똑당해 똑당해.
그래서 아빠가 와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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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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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빡쳐 개빡쳐 개빡쳐. 똑당해 똑당해 똑당해. 아이 마라.
고생했지.
잘 잘했어. 일로 와요. 아, 성질나. 아, 성질나. 물어 뜯어버리려 그랬어? 응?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까까라 먹을까? 까까라 먹을까? 까까 먹자. 까까라 먹을까? 가만 있어봐. 다리 좀 어떻게 됐어? <laughs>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어우, 지지다 지지. 여기 어? 구석에다 이렇게 다 박아놓고 이거를. 콩. <laughs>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환희 머리 예쁘게 잘 잘랐죠? 환린더와 키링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요. 안녕. 콩.